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갖고 있는 ultra super rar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는 성룡 메기도라입니다. 성룡 메기도라. 얘는 이제 드래곤 엠퍼러스, 그러니까 초파괴 대제 드래곤 엠퍼러스에서 뽑을 수 있는 캐릭터죠. 굉장히 나온 지 오래된 캐릭터입니다. 생긴 건 무시무시하죠. 자, 이게 이제 막 무시무시해요. 그래서 세계 정화를 위해 생을 받은 전설의 용족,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적을 공격한다. 범위 공격, 가끔 떠있는 적을 날려버려 이동을 느리게 한다. 떠있는 적에 이제 효과가 있습니다. 날려버리고 이동을 느리게 하고, 당연하지만 이제 범위 공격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진화시키면은 뭐 변화는 없죠. 가끔 떠있는 적을 날려버려 이동을 느리게 한다. 3단 진화하면은 똑같죠. 가끔 새로 추가되는 능력은 없어요. 근데 이제 체력하고 뭐 공격력이 좀 좋아집니다. 체력하고 공격력이 좋아지는데 새롭게 추가되는 능력은 없고, 근데 이제 이 캐릭터는 그러면은 잘 쓰질 않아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실제로 이제 그 다른 유저들을 봐도 이 성룡하게 메기도라를 쓰시는 분은 이제 별로 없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성령 황제 메기도라를 안 쓰는 이유는 뭐냐? 얘 때문에, 얘 고양이 법사. 고양이 법사. 자, 이 메기도라의 주된 능력은 떠있는 적을 날려버려서 이동을 느리게 하는데, 그럴 거면은 이게 이제 이동을 느리게 한다, 날려버린다. 근데 사실 이제 뭐 날려버려서 이동을 느리게 한다, 이 능력이 필요하면은 그 레어 캐릭터 법사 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사실. 예. 레어 캐릭터. 그래서 얘도 이제 떠있는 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하는데 얘도 범위 공격 들어갑니다. 무시무시합니다. 그러니까 레어 캐릭터 중에서 각해예요. 고양이 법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유저들은 메기도라를 안 씁니다. 법사 가져가면 되니까. 법사 훨씬 이게 가성비가 더 뛰어나죠. 법사. 그래서 메기도라를 가져가지 않고 법사를 끼고, 그 요즘 이제 유저들은 법사 낀 다음에 뭐 세이버, 콜라보 캐릭터, 세이버를 낀다. 세이버는 이제 콜라보 캐릭터 준데 각해 중에 각해입니다. 이제 그걸 끼시든지 아니면은 전 이제 세이버 없으니까 법사에다가 윈디 낍니다. 떠는 저때 초데미지. 아니면은 자, 캣맨 캣맨 데디 또 이제 초데미지 들어가는 거, 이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메기도라 빼고 어차피 초데미지 들어가는 건 하나 있어야 되니까 법사에다가 윈디, 법사에다가 캣맨 데디. 그러니까 이제 이 메기도라는 안 쓰게 되죠. 안 쓰게 됩니다. 조금 좀 이 레어 캐릭터한테 밀려서 안 쓰게 되는 좀 이런 좀 이상한 현상도 좀 일어나긴 하는데, 아무튼 뭐 그것도 뭐 게임의 묘미면 묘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메기도라랑, 그러면 이제 메기도라가 혹시 냥콤보 좋은 건 있지 않을까? 그래도 메기도라가 가끔씩 이제 냥콤보형 캐릭터도 있습니다. 냥콤보 때문에 느는 캐릭터인데 아쉽지만 이 성스러운 힘, 냥코 대포의 초기 게이지 업주 이거밖에 없어요. 아쉽네요. 그래서 이거는 냥콤보용으로도 별 메리트가 없다. 메리트가 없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뭐 이거 뽑으시면은 이제 초반에는 이제 쓸만하니까 쓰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그 여러 유저들이 좀 안 쓰게 돼요. 안 쓰게 됩니다. 또 가격도 비싸고, 만약 가격이라도 싸면은 이제 좀 또 뭐 잡몹 잡는 용으로도 쓸만한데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좀 안 쓰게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이거 뽑으신 분들은 뭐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업은 좀 초반에 막 너무 하지 마시고 업은 천천히 천천히 이거 업 시켰다가 또 안 쓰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